어, 제가 그 댓글 다는 부분은 좀 어떻게 하면 좋을까 좀 고민을 좀 했는데, 그냥 우리 일반적으로 이렇게 한 줄 한 줄 한 줄 이렇게 댓글 다는 형식보다는 뭔가 우리 카카오톡처럼 대화 형식으로 댓글이 달리면 조금 이 힐링이라는 프로젝트에서 나한테 정말 말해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질 않을까. 그래서 댓글을 좀 대화 형식으로 하려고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그러다 보니까 디자인이 좀 문제가 되죠. 우리 말풍선 같은 거. 그래서 외부 라이브러리를 좀 찾아봤어요. 디자인만, 디자인만 좀 뽑아서 쓰자. 그래서 음, GitHub에서 제가 하나를 찾았습니다. 자, 주소는 이렇고요. 이걸 입력을 하면 이분이 이제 채팅 비슷하게 만든 건데, 내용을 보니까 어, 스크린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우리 카카오톡 같죠? 그래서 이 디자인이 좋더라고요. 요거를 쓸 예정입니다. 여기에는 지금 뭐 채팅 기능이든 무슨 기능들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 있겠죠. 그리고 우리는 이게 다 필요 없어요. 저는 디자인만 필요하거든요. 우선은 여기서 다운로드해서 파일을 다운로드하고 압축을 풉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압축을 여기다 풀었어요. 여기에서 앱에 메인에 리소스에 레이아웃에 아이, list item chat message 요거를 쓸 겁니다. 요거를 일단 우리 레이아웃에 복사를 합시다. 이름은 우리는 content reply 이렇게 이름을 바꿔서 넣읍시다. 자, 지금 이 상태에서 요 이미지가 없다고 하잖아요. in message bg 요거 찾아서 넣읍시다. 이게 지금 어디 부분인지 모르겠는데, 자, 들어보래 in message bg 요거네요, 그죠? 자, in message bg라는 게 요거 보면 이제 그 여기 지금 말풍선이죠. 이게 구라고 붙어 있는 게 뭐냐면 그 이미지 중에 nine patch 이미지라고 해서 여기 지금 아홉 단계로 잘려져 있어요. 여기가 좀 크게 볼까요? 여기서 보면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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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로 잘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미지가 늘어날 때 실제로 이게 전체가 늘어나면 그 풍선이 이제 짜부가 되잖아요. 찌그러지잖아요. 근데 이렇게 nine patch를 해두면 여기 모서리 부분들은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요 안쪽만 늘어날 수 있게 만들어진 이미지입니다. 뭐 nine patch 이미지를 generate 해주는 것도 있고, 이걸 못 만들겠다 저같이 뭐 그러면 <laughs> 그냥 이렇게 다운받았습니다. 실제로 저는 이 말풍선 때문에 지금 이 프로젝트를 찾아다닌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오른쪽이니까 내가 쓴 메시지, 아웃이니까 이 상대방이 쓴 메시지 요거겠죠. 일단 요거 두 개 다 복사할게요. 복사가 됐고요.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된다는 거죠. 대화처럼. 요 위 자리가 지금 그 뭐 시간이겠죠. 시간. 여기가 시간이 보이고 그 밑에 대화가 보이고 카카오톡 디자인처럼 뭐 이런 형식입니다. 아, 그런데 지금 제가 복사를 하고 보니 얘가 지금 content reply 부분이 아니고 아이템 부분이네요. 그죠? 계속 한 줄 한 줄 쌓이는 개잖아요. 지금 이름을 좀 잘못 적었습니다. 어, 여기서요, 이름을 만약에 그냥 변경이 안 되거든요. 왜냐하면 얘를 참조해서 쓰고 있는 애들이 있을 거잖아요. content reply라는 이름으로 참조해서 쓴 애들이 있을 거예요. 지금은 우리 그냥 바로 추가만 해서 없지만, 뭐 지금 만약 이 상황에서 우리가 뭐 main adapter라는 이름을 바꾸고 싶다. 그러면 이 main adapter를 사용하고 있는 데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얘들도 다 같이 바꿔줘야 되는데, 그래서 여기서 new에서 이름을, 아니, new래. refactor에서 rename을 하면 얘 이름이 바뀌면서 실제 얘가 사용하고 있는 얘 이름까지 같이 바꿔줍니다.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refactor에 rename으로 해서 어, 얘가 item reply, item reply, 이렇게 이름을 바꿔주겠네요. 얘는 지금 아이템이거든요. 그죠? 그리고 메인이 되는 화면이 또 있을 겁니다. 찾아봅시다. 레이아웃의 item contact인가? 어, activity chat이겠네요. 그죠? <clears throat> 요거를 복사를 합니다. 얘를 content, content reply로, 어, 그죠? 여기에, 여기서 입력을 하고 여기서 쌓이고, 우선 여기에다가 우리 지금 얘가 어디냐? 어, 여기네요. String으로 type message라고 지정을 했죠. 저는 또 과감히 hard coding 합니다. 댓글을 입력해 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미지 버튼을 지금 아이씨 menu send라고 해놨죠. 제 찾읍시다. Drawable에 아이씨 menu send 이거 복사해서 drawable에 붙입니다. 어, 얘는 지금 path data로 요 아이콘을 만들어냈네요. 이제 그 send하는 버튼이네요. 그죠? 그럼 어, 이렇게 댓글 입력하고 여기 버튼 누르고 좀 있어 보입니다. 저는 이런 디자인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거는 좀 최대한 free, free로 공개되어 있는 것들을 찾아서 씁니다. 음. 나중에 디자이너한테 만들어 달라고 하면 제가 지금 임시로 만드는 건데 여기에 돈을 들여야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쓰고 어, 또 다른 데 에러 나는 거 없나 쭉 봅시다. 어, 지금 채팅하는 어, 댓글을 입력하는 부분이 chat control이라고 돼 있고, 여기가 message edit라고 돼 있고, send button. 우선 chat라고 돼 있는 거는 좀 이름을 바꿉시다. 우리 reply로. 그리고 reply message container가 있고, 얘는 reply control 위에 올라가라 라고 해놨네요. 예, 보통 이제 제가 같은 경우는 linear layout을 쓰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쭉 작성을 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list view를 아래다가 적어놓고 얘 위로 올라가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이게 우리나라 정서에 맞는 건지 아니면 뭐 어쩐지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런 방식을 별로 좋아하진 않거든요. 그냥 뭐 어쨌든 이렇습니다. 이 부분이 리스트가 될 거고, 여기가 작성하는 부분이 되고, 이 list view에 binding을 하는 게 우리 아까 봤던 item reply가 되겠죠. 자, 그럼 디자인이 벌써 됐어요. 이제 개발합시다. 음, 그 전에 아, 이름 좀 바꿀게요. 저는 저하고 안 맞아요. et 메시지라고 하고 button send라고 하고 <clears throat> 얘는 list view reply라고 할게요. 그래야 뭐 선언을 해도 안 헷갈리죠. Detail activity에서 자, 이제 댓글 부분이죠. 댓글 부분. 댓글 부분에 아까 edit text et 메시지가 있고 또 list view가 있었죠. lv reply라는 list view가 있었고 버튼, 이미지 버튼 한 개 있었고 버튼이 button send. 자, 이렇죠. 어, 그러면 우리 여기 list view에 binding을 하려면 채팅 메시지를 좀 만들어야 되거든요. 채팅 메시지 구성을 한번 살펴보죠. 자, 메모장을 하나 열어서 <clears throat> 음, reply라는 데이터가 생성이 될 거고, 여기에 그 board 아이디엑스로 최초 생성이 되겠죠. 저걸로 join을 할 거니까, 아, join이라기보다 이제 조회를 할 거니까 그 board 아이디엑스 안에 어, 필요한 데이터들이 어, 등록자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등록자 프로필 이미지. 이게 원래 등록자 아이디만 가지고 그전 user 테이블에서 join을 해서 쓰려고 했는데 지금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못하는 걸 수도 있는데 일단은 그 Firebase다 보니까, 아, 제가 괜히 Firebase를 했나? 어쨌든 지금 좀 복잡합니다. 그래서 그냥 한 데이터 한 데이터에 값을 다 집어넣으려고 해요. 어. 나중에는 좀 보완을 해야 되겠죠. 일단은 그래서 유, 등록 작성자, 작성자 이미지, 어, 그리고 뭐 content가 되겠죠. 뭐 그냥 content라고 할까요? 그냥 content. 그 다음에 그 이미지로 댓글을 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미지도 필요할 것 같고, 그리고 뭐 좋아요 수, 또 안 좋아요 수, 안 좋아요 수가 좀 많으면 뭐 신고의 느낌으로 뭐 블럭을 해준다든지, 쓸지 안 쓸지 아직 모르겠는데 그냥 지금 설계를 할 때 대충 생각나는 게 이 정도입니다. 그리고 등록일. 그리고 저게 채팅이다 보니까 내가 쓴 글은 오른쪽으로 가고 상대방이 쓴 글은 왼쪽으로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맞냐 안 맞냐, is me, 요거는 어, 요렇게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구성이 될 겁니다. 그러면 요렇게 넣으려면 클래스를 만들어야겠죠. 우리가 데이, 어, reply 데이터를 데이터에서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야 되겠죠. 복사해서 붙이면서 reply 데이터. 자, 아까 요거를 적읍시다. 아이디엑스는 일단 적어두고요. 음, 닉네임이라고 하죠. 닉네임이라고 하고, web user profile, 아, 제목. 제목, 제목도 있어야 되네요. 그죠? 아, 제목 없어도 되나? 댓글이니까. 어, 없어도 되겠네요. 그냥 컨텐츠로 갑시다. 그리고 이미지, 그 다음에 like count, unlike count, reg date, 그리고 isMe. isMe는 boolean으로 isMe. 아, 이거 치웁시다. 자, 이렇게 만들고 이제 이걸 가지고 어댑터에 binding을 해줘야 되니까 <clears throat> 어댑터도 하나 있어야겠네요. 자, 이 어댑터는 어, 일단 지금 어댑터에서 막 내 그리면 오른쪽으로 보내고 아니면 왼쪽으로 보내고 뭐 이런 것들이 많잖아요. 그, 그거 여기서 가져옵시다. 우리 다운받았잖아요. 레이아웃 음, 자바에 이 사람이 만든 거야. 어댑터, 채팅 어댑터 이거죠. 우리는 reply adapter. 자, 이제 여기서부터 쭉 봅시다. 이게 남의 소스를 가져왔는데 뭐 제대로 작동을 할 수가 없죠. 이 전체를 다 가져와서 그대로 build하지 않는 이상은 우리가 필요한 것만 가져오는데 절대 작동을 안 합니다. 그러면 분석을 하면서 우리한테 필요한 게 뭐 뭔지 아니면 필요 없는 건 뭔지를 분석해서 뺄 건 빼고 추가할 건 추가하고 해줘야겠죠. 자, 우선 여기서 보면 이거는 다 없앱시다. 여기 이제 연한 회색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건 상단에 정의는 했는데 쓰지는 않는다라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없애주는 게 좋죠. 자, 그리고 어, 리스트 형태를 만드는데 음, chat message라고 하죠. 우리는 이 reply data로 할 거잖아요. 요걸로 만들 거잖아요. 이 채, 자, 이것도 reply message로 바꾸고, 자, 이렇게 쓸 겁니다. 음. Reply message가 초기화되지 않았다. 아니, 뭐 괜히 오류가 나니까 놀랬네요. 일단 요거 싹 다 바꿔줘요. 아, 요거 아닌가? 이거 맞나? 음. 싹 다 바꿔주고, 중요한 거는 처음에 우리가 필요한 건지 필요 없는지는 일단 오류부터 다 없애고 그때 생각하는 게 좋아요.
chat message는 다 바꿨고, 다음에 reply message. 자, 요거는 그냥 이름 바꾸는 겁니다. 이름. 그냥 chat message 그대로 썼으면 에러 안 났겠죠. 제가 이름을 바꾸는 바람에. 어, 그리고 여기서 보면 chat message에서 get message를 갖고 와라 라고 돼 있죠. 원래 이렇게 쓰면 안 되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콘텐츠 다음에 private으로 해서 이 안에서만 이 변수를 쓸 수 있게 하고, 보통은 property를 만듭니다. getset으로. 그래서 뭐 string get content 하면 return this content 이런 식으로 하죠. 그리고 public void set content 해서 content를 받아 가지고 this content에는 content 이렇게 함수를 다 만들어 둔 다음에 우리 그 reply message에서 get 뭐 content, 이거 이거 <laughs> reply data. 음. 아, 얘는 지금 배열이죠. 그 여기 있네요. Reply message. 그래서 여기 reply message에서 get content 이런 식으로 쓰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저는 그냥 일단 그 뭐 귀찮아서 요거 그냥 public으로 해서 썼습니다. 자, 여기에 대한 퍼포먼스나 문제나 그런 부분들은 왜 저렇게 쓰는지는 좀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뭐 다음에 시간이 된다면 그런 강좌도 하면 좋겠지만 지금은 앱을 어떻게 만드는지, 자, 남의 소스를 가져와서 어떻게 수정하고 내 소스는 어떻게 작업하고 뭐 그런 거를 하는 게 지금 주 목표이기 때문에 <laughs> 일단 이렇게 하겠습니다. Public으로. 자, 그러면 여기서 reply message가 됐으니까 여기서 is me 이렇게 하면 되겠고, 여기서 컨텐츠 하면 되겠고, date죠. 이거 date, 저 R Alt Enter. <clears throat> 이, 이, 이게 그거죠. 우리 그 아이템의 어, reply죠. 그리고 음, 이거는 지금 변수네요. Reply messages, reply, 아니 그 변수가 아니라 array죠. <laughs> 자, 아직 에러가 남았나요? 이름이 우리가 복사를 해왔는데 reply adapter라고 이름을 지었죠.
자, 됐습니다. 이제 에러는 없어졌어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한번 분석을 해봅시다. 음, 자, set alignment라는 걸 보니 이제 정렬을 하는 거죠. 자, 여기서 이 isMe를 가지고 씁니다. 만약에 내가 아니면 out message bg, 그러니까 아까 왼쪽에 있는 그 이미지였죠. Out message bg, 상대방 대화 풍선. 내가 아니라면 상대방 대화 풍선을 왼쪽으로 정렬을 하고 뭐 색깔 어떻게 주고 gravity 어떻게 하고, 그리고 이게 나라면 오른쪽 풍선 가지고 오른쪽에다 배열을 하고 하는 부분입니다. 이제 요게 이제 그, 그 위치 지정해 주는 거죠. 말풍선. 그 다음에 얘는 그냥 view를 holder를 우리가 전에 static으로 만들어 가지고 갖다 쓰는 거 있죠. IViewHolder 해서 갖다 쓴 거. 그거 똑같은 거고. 그렇게 했고. 어, 여기는 메시지를 add 하는 거. 그리고 얘는 이제 getView. 뭐 딱히 지울 건 없겠네요. 우리가 여기 그대로 다 쓰면 되겠네요. 어, text message, text info. 요거 이름은 우리가 그대로 썼나요? Text info, text message, 음, content. 아이디를 안 바꿨으니 요것도 그대로 쓰면 되겠죠. 음, 데이터는 요걸로 바꿨으니까, 자, 그러면 어댑터는 뭐 됐네요. 그죠? 그러면 이제 바인, 바로 binding을 해봅시다.